주리온 TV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리온입니다. 돌아온 간식 리뷰 영상 시간입니다. 요즘 간식 리뷰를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많아지는 것 같아서 내심 정말 기쁩니다. 세상에는 여러가지 씨앗들이 있습니다. 포도씨, 호박씨, 고추씨, 수박씨, 이상해씨, 참외씨, 사과씨, 오로나민씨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씨앗의 종류만 해도 굉장히 많습니다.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? 편의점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씨앗이 하나 있죠. 저는 어렸을 적에 이 씨앗을 정말 좋아했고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. 해바라기 씨. 씨앗 모양으로 작은 알갱이로 만들어져 있는 초코 과자인데요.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 이 과자를 저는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봤을 때랑은 이제 봉투 디자인이 좀 달라지기는 했는데 오랜만에 편의점에 가서 뭐 간식거리 뭐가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던 중에 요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추억 삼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이 해바라기 씨 초코볼의 특징은 맛은 있는데 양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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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어요. 거의 한 주먹거리밖에 되지 않는 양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이게 맛있어서 자주 먹기는 했는데 항상 먹을 때마다 좀 아쉬웠어요. 저는 이 과자를 먹을 때마다 항상 그릇에다가 한 바가지 퍼부어 놓고 원 없이 떠먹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는 했습니다. 그래서 편의점에 있던 해바라기 씨앗을 전부 다 털어왔습니다. 가격은 한 봉지에 1,000원이었습니다. 원래는 정가는 1,200원인데 할인해서 1,000원에 팔더라고요. 오늘 이 12봉지의 해바라기 씨를 그릇에다가 모아서 퍼부어 놓고 마음껏 숟가락으로 떠먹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해바라기 씨 12봉지를 한번 뜯어서 한 그릇에 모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릇이 필요하겠죠? 자, 여기 큰 그릇에 이 해바라기 씨들을 전부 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앗 특집 영상인 만큼 제 조수 이상해 씨가 도와줄 겁니다. 자, 네가 이렇게 딱 잡고 있어. 자, 이 해바라기 씨 12봉지 과연 이 한 그릇에 모았을 때 어느 정도의 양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<laughs> 이거 이 양이 너무 적은데? 야, 이거 네, 이게 바로 해바라기 씨 안에 들어있는 알갱이들입니다. 초콜릿 만들고 나서 남은 쪼가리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맛은 굉장히 맛있어요. 일단은 전부 다 까서 어느 정도 양이 모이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오, 이 알갱이는 엄청 큰데요? 이 정도면은 해바라기 씨 과자에서 거의 운석급입니다. 정말 큰 조각이에요. 보통 알갱이는 요만하죠. 자, 12,000원어치의 해바라기 씨앗들을 전부 다 모았습니다. 와우, 모으니까 양이 꽤 되는데요? 한 4주먹 정도? 왠지 색깔이 까매서 검은 콩을 보고 있는 느낌이지만 네, 분명히 초콜릿입니다. 어렸을 적부터 숟가락으로 해바라기 씨를 떠먹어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. 자, 오늘 그 소원을 이룰 수 있겠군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맛은 탱글탱글한 해바라기 씨앗들이 입안을 굴러다니면서 달콤한 초코향과 고소한 씨앗의 향기를 풍기고 있어. 마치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의 팔딱거리는 지느러미가 혀끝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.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지? 안은 고소한 맛이 나면서 겉에는 초콜릿의 그 달콤한 맛이 함께 느껴지는 과자인데요. 이거를 수십 알을 한꺼번에 숟가락으로 퍼서 먹으니까 그 맛을 훨씬 더 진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제가 볼 때 이거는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겨워. 제가 담아놓은 양의 반도 안 먹었는데 벌써 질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맛있긴 맛있어요. 맛있긴 맛있는데 그렇게 많은 양을 먹을 만한 과자는 아닌 것 같아요. 왜 이 과자가 한 봉지에 30g밖에 들어있지 않은지 알 것 같군요. 30g에 155칼로리, 총 12봉지니까 무려 1860칼로리를 섭취하게 됩니다. 진짜 반도 안 먹었는데 정말 뭔가 속에서 거부하는 느낌이에요. 뱃속에서 해바라기가 자라는 느낌? 어렸을 때는 항상 이 해바라기 씨앗이 양이 부족해서 한꺼번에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상 한꺼번에 먹을 수 있게 되니까 별론데? 제가 볼 때 이 해바라기 씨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봉지에서 두 봉지 정도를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을 해뒀다가 가끔씩 술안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남은 해바라기 씨들은 이렇게 랩으로 감싸서 냉장고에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간식 리뷰 영상은 해바라기 씨를 한번 먹어보았습니다. 옛날에 제가 기억하고 있던 포장지와는 많이 달라지기는 했지만 안에 내용물은 그대로인 것 같군요. 항상 이 과자를 볼 때마다 양이 적어 보였기 때문에 뭔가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이 모아놓고 먹었더니 오히려 금방 질리게 된다는 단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뭐든지 적당한 게 좋죠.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번에 새로운 간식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